네, 지금 제가 읽어드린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은 소위 주기도문이라고 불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목이 주기도문의 대상입니다. 누가 대상인가요? 이 신약교회는요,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에 세워진, 기초에 세워진 신약교회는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주기도문을 암송해 본 적이 없어요. 강의한 적도 없어요. 자, 성령께서는 그런 헛된 것이니 반복을 하지 말라고 그래서 헛된 것을 반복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당부하셨는가? 너희는 기도할 때 이교도들이 하는 것처럼 헛된 반복을 하지 말라. 이는 그들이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로 생각함이라. 이렇게 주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날 소위 주기도문이라고 불리는 기도문은 교리적으로 볼 때에 대환란, 즉 큰 환란을 통과하는 유대인들에게 적용되는 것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전혀 적용이 안 돼요. 주기도문을 우리는 부르짖기 전에 셋째 하늘에 올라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행여나 이 자리에도 주기도문을 이 몸에 젖었고 무의식 중에 튀어나오는 분들이 있을까봐 바로잡아드리고자 오늘 주기도문의 대상이 누구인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째는 주기도문의 대상은 그럼 누구인가? 첫째는 큰 환란, 즉 대환란을, 대환란 기간에 큰 환란을 겪는 유대인들이 부르짖어야 할 기도입니다. 교회 시대의 기도가 아니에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상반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세요. 여기서 너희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에요. 너희는 유대인들이 앞으로 이 땅에 세워질 눈에 보이는 지상의 천년왕국을 바라보는 위치에 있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런 규례들을 갖추실 때에 자신을 청중과 철저하게 분리시키는 분이에요. 청중 가운데 청중과 어울려서 어우러져서 이러는 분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단 한 번도 이 기도대로 기도를 하신 적이 없어요. 이 기도를 청중들에게 가르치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랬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래서 이 기도문에 나오는 우리도 누구인가 대상이 유대인들이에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기도문은 주기도문이 아니라 Lord's Prayer가 아니라 오히려 제자들의 기도, Disciples' Prayer에 해당된다. 제자들의 기도에 해당되는 것이요.
자, 주기도문의 대상 두 번째는 큰 환난, 대환란 통과하고 있는 유대인들이 지상에 세워질 눈에 보이는 천년왕국을 기다리는 가운데 부르짖어야 할 기도문이 바로 이 주기도문인 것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상반절에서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옵시며 그랬어요. 아버지의 왕국, 지상에 눈에 보이는 천년왕국이라 그랬어요. 자, 하늘의 왕국이죠. Kingdom of Heaven으로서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이라 이것이에요. 그래서 이 기도문은 이 하늘의 왕국을 기다리는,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을 기다리는 상황 속에서 드려지는 기도인데, 이 상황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전에 아직도 이 하늘의 왕국이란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이 거부되기 이전에 이 하늘의 왕국을 기다리는 상황인데 이걸 유대인들이 거부했어요. 무엇으로 거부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갈보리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이고 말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민족적으로 거부하고 만 것이. 그래서 이 왕국이 연기되었고 이 상황이 이 하늘의 왕국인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이 직전 상황, 즉 야곱의 고난의 때라고 불리는 큰 환란 때, 대환란 때에 이 주기도문이 설정되는 거예요. 그때에 부르짖어야 될 기도예요. 유대인들이 지금 부르짖어야 할 기도도 아닙니다. 이것이 지금. 지금도 아니, 해당이 안 돼요. 앞으로 대환란이 시작되면 그때에 부르짖어야 할 기도에 해당되는 것이. 그래서 이 주기도문의 대상 세 번째는 누군가? 이 대환란, 즉 큰 환란 기간에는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양식을 구할 수가 없어요. 전혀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상반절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주옵시고 그랬어요. 이 큰 환란 때에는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물건을 사고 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양식을 구할 수 없다 이거예요. 먹는 음식은 구사하고 필요한 것을 살 수가 없어요. 특별히 유대인들은 출애굽 때 광야에서 만나를 먹듯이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매일같이 그 페트라에 피신해 있으면서 새벽에 이슬같이 내려지는 만나를 거둬다가 먹어야 돼요. 매일같이 거둬 먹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나를 거두었을 때에 평일날은 이틀치만 거둬도 다 썩어버렸어요. 안식일 전날만 이틀치를 허락하셨어요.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이라 이거예요. 문자적으로.
요한계시록 십삼 장을 봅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봅니다. 그가 모든 자, 즉 작은 자나 큰 자, 부자나 가난한 자, 자유자나 종이나 그들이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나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의 숫자를 지닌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나 사거나 팔 수 없게 하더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지각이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숫자를 헤아려보라. 그것은 한 사람의 숫자이니 그의 숫자는 육백육십육이니라 그랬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숫자라 이것이. 듣기 쉬운 말로 육육육이라고 그러죠. 육육육. 짐승의 수라고 그래갖고. 그래서 이들은 페트라라는 동굴로 피신을 해야 돼요. 시편 칠십사 편 십사 절을 보죠. 주께서는 리비아단의 머리들을 산산조각내서 그를 광야에 거하는 백성들의 식물로 주셨느니라. 만나를 내려주신 리비아단의 머리, 사탄의 머리라 이거예요. 그런데 시편 칠십팔 편 보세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고 하늘의 곡식을 그들에게 주셨느니라. 사람의 천사들이 음식을 먹었으며 주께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풍족하게 보내셨도다. 만나가 천사들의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때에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고기도 먹을 수도 없었고 오이나 부추나 만나도 먹을 수 없었고 그래서 불평을 했었죠. 메, 메추라기를 몰아다가 그들이 구워가지고서 저 씹히기도 전에 다 쳐서 죽였죠. 천사들이 먹는 각종 영양요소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종합 영양제인 만나를 감사할 줄 모르고 불평을 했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것이에요. 바로 만나는 천상의 천사들의 음식이다. 문자적으로 맞습니다. 이건. 그래서 앞으로 유대인들은 다시 광야로 동굴로 다시 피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을 보죠. 그때 그 여인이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았는데 이는 그녀가 광야에 있는 자기 처소로 날아가서 그곳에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부양받으려 함이더라 그랬습니다. 삼 년 반이에요. 한 때와 두 때 반 때. 일 년, 이 년, 육 개월. 사십이 개월이에요. 앞으로 실제적으로 이루어질 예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만나를 받아 먹으려고 우리에게 이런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떠들어대면 그 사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구원받았다고 해도 그 사람은 교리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주기도문의 대상은 어떤 행위를 따라야 되는가? 네 번째는 이 큰 환란 기간에, 대환란 기간에는 믿음에 대해서 행위가 따라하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은혜 시대가 접어지니까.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보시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빚진 것도 용서해 주시오며 그랬습니다. 교회 시대의 그리스도인 중에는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준다는 기초에서 용서받은 사람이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주기도문 강해를 할 때에 요 부분에 와가지고서 얼버무리고 말아요. 지상에 세워질 왕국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해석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는 얼버무리고 그냥 넘어가는 것이에요. 교회 시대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죄 용서는 믿는 자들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사역의 일부분이에요. 골로새 일 장 십사 절인 대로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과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만약에 구원받은 이후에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범했다면은 자백을 함으로써 용서를 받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용서를 받는 것이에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교회 시대가 끝이 나면은 다시 구약 시대로 돌아가서 행위가 따라와야 돼. 행위가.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과 더불어 계명을 지켜야 된다 이거예요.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 이때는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줘야만 용서받을 수가 있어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이십, 삼십일 절에 나오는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는 십자가 사건 이전에 있었던 구원과 지옥의 모습을 알려주는데 이것은 비유가 아니라 실제적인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비유로 말씀하실 때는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기를 꼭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실제적인 사건은 그 구절이 없어요. 그 문구가 없다 이것이. 여기서 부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거지 나사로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고 하다못해 밥 한 그릇을 제대로 먹여줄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지옥을 간 것이에요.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바라봤는데 밥 한 숟갈 사랑스럽게 베풀질 않은 거예요. 얼마나 배고프냐 하면서.
그래서 이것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인색하면 다 이렇게 되는 것이요. 자, 그 다음에 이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의 권세와 영광은 이 세상 통치자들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자세요. 왕이시고 우주왕이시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교리적으로 잘 분별하지 못하면은 무식한 취급을 받는 것이에요. 십삼 절 상반절에 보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랬어요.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그랬죠. 그리고 하반절에서는 그 왕국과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그랬어요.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근데 신약의 헬라어 네스로는 시내 사본, 바티칸 사본, 제롬 사본 이게 다 변개된 성경인데 여기에는 아예 없어요. 이 구절들이. 한글 개역 성경에는 괄호로 묶어놓고 고대 사본에는 이 구절이 없음 이렇게 갖고 각주를 또 달아놨어요. 이건 참 잘못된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변개된 성경들은 다 이 부분이 온전하지 못해요. 이들이 말하는 고대 유력한 사본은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송영을 삽입할 때 할 만한 후대 교회. 어떤 교회들인가? 로마 카톨릭과 제도 교회들이거든요. 다른 교회들은 이런 것을 송영으로 붙여서 부른 적도 없어요. 그래서 이 주기도문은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되느냐? 교리적으로 교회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주어진 기도가 아니라는 거. 주기도문을 지금도 외치고 있다는 것은 헛된 반복일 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정면으로 대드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 수많은 사람들이 주기도문에 왜 사로잡혀 있는가 이거예요. 왜 사로잡혀 있는가? 왜? 사람들이 세대적으로 공부를 안 했으니까, 세대리지를 모르니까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암송하는 거죠. 이렇게 대답하는 게 정답이에요, 이 시대에. 잘못된 것이에요. 자, 다시 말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인데 엄밀하게 말하면 제자들의 기도예요. 그러니까 당연한 것으로, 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암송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부르짖는 거예요. 이거 틀린 말이에요. 해야 되는 아니라 이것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의 상황을 통해서 주기도문이 교리적으로 교회 시대 성도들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 제자들에게 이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는 아직까지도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이전의 일이에요. 바로. 단 한 명도 이때는 그리스도인이라고는 없었어요. 거듭난 사람이 없었다 이거예요. 성령에 젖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이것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아무도 없었어요. 왜? 교회가 탄생 이전이니까. 신약교회 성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정식 이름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따라서 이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계시가 주어지기 이전인 아직 구약적인 상황 속에서 제시되었던 주의 소, 주기도문은 신약교회 성도들의 기도가 아니다. 신약교회 성도들의 기도가 아니다 이것이에요. 하나님 뜻과는 전혀 관계없는 기도라고는 형식적으로만은 끝, 기도의 끝에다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건 중언부언에 불과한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당시의 제자들에게 내 이름으로 구하라고 그랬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구하라고 그랬다고요. 그 당시에는. 이 기도는 곧 이 땅에 세워질 하늘의 왕국인 눈에 보이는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을 바라면서 큰 환난을, 즉 대환난을 견뎌내는 유대인들을 위한 기도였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이 대환난 기간에 유대인들은 이 광야, 즉 페트라로 피난해서 한때, 두때, 반때, 즉 삼 년 반 동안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보호를 받고 연명을 하기 때문에 매일 일용할 양식을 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율법과 안식일을 반드시 지켜야 되고 적그리스도의 박해를 견뎌내야만 되는 것이에요. 비록 이 기도의 내용 중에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적용할 만한 내용이 좀 있다 할지라도 이 기도의 참된 의미를 모르고 예배 때마다 반복해서 암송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서 헛된 반복을 하지 말라는 그러한 명령에 대적하고 있는 것이에요. 로마 가톨릭은 이것을 천주경이라고 불렀어요. 처음에는. 최근에는 주의 기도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기도를 하신 적도 없으시고 참된 주의 기도는 마태복음 육 장이 아니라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그분께서 갈보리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성도들을 위한 중보기도가 참된 기도예요. 바로.
그들은 이제 주의 기도를 모든 기도 중에 첫째 가는 기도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로마 카톨릭 전통을 따라서 주기도문은 거의 모든 개신교에서 공적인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과 더불어 암송되고 있어요. 설교를 아주 잘하는, 설교를 잘하는 부흥사로 여기저기 초빙받는 큰 교회 목사들도 꼭 뒤에다가 주기도문이나 사도신경을 암송을 합니다. 크게 잘못된 것이죠. 각종 모임에서 축도가 없을 때는 주기도문으로 아주 습관적으로 피해를 위한 암송기도문, 암송기도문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어느 지방에서 근무할 때에 어느 감리교 목사님이 그래요. 기도가 안 나올 때는 주기도문으로 암송하시라고 이래요. 아주. 실제로 제가 경험한 거예요. 저는 그때는 구원받기 전이니까 성경도 모르고 공부하기 이전이니까 그게 옳은 줄 알고 그대로 했어요. 저도 아주 수도 없이 암송을 했어요. 주기도문을. 구원받고 나서 또 올바로 공, 교리적으로 공부하고 세대진리를 공부하고 보니까 전 낯이 아주 그냥 벌게져요. 저도 아주 부끄러워가지고. 그런데 어떻게 된 세상에 요즘은 주기도문이나 사도신경을 안 하는 교회는 이단으로 취급하니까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어, 그 교회 주기도문 안 해? 사도신경 안 한대. 그러면 색안경을 쓰고 보죠. 이단으로 취급한다 이거예요. 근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들은 설교를 쉽게 아주 구미에 당기가 성도들이 귀에 들어오게 잘하거든요. 근데 끝에 가서는 꼭 이런 교리적인 잘못을 이제 범하고 마는 것이에요. 왜 그런가? 세대제들을 전혀 모르니까. 마지막으로 비성경적인 전통으로 자리 잡은 주기도문입니다. 우리나라 그렇게 됐어요. 이교도들은 가능한 한 말을 많이 하고 헛되게 반복을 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이교도들이 주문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불교 신자들이 외우는 천수경이나 로마 카톨릭 신자가 이 반복하는 로사리오 기도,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 걷다가 위험에 빠졌을 때 결코 주기도문을 부린 적이 없어요. 사도신경을 외우느라고 시간을 낭비한 적도 없어요. 그는 가장 급박한 위기 상황에서 뭐라고 그랬나요? 주여 나를 구해주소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주여 나를 구해주소서. 아주 짧고 간결하고 핵심을 찌르는 기도를 한 거예요. 주여 나를 구해주소서 그랬어요. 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기도에 즉시 응답해서 갖고 그를 갖다가 이제 붙잡고 일으켜서 갖고 같이 걸어서 배에 오르셨다 이거예요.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많은 기도를 드립니다. 그 많은 기도 중에서 어떤 것은 거절되기도 하고 어떤 것은 한참 후에 이루어지기도 하대요. 그러나 구원과 관련된 기도는 좀 더디더라도 대개 이루어지지요. 우리가 몇 년 동안 교회적으로 기도한 사람들이 어느 날은 자청해서 좀 구원 상담을 해달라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 이거예요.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구원받기를 기도했는데 그 사람이 죽은, 저 기도했던 사람이 죽었어요. 세상을 떠났어요. 그 후에 중보기도 했던 사람이 세상을 떠난 후에 기도응답이 돼갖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많아요. 많이 있어요. 구원받을 해달라고 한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더라 이것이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도 주기도문과 사도신경만 암송할 줄 알면은 마치 그리스도인처럼 인정해주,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인정해주는 전통은 로마 카톨릭의 전통이고 대부분의 교회들이 이 전통을 모방하고 있지만은 이러한 전통은 성경적인 근거가 없다. 비성경적인 관습이라 이것이. 그러나 우리 주위에는 성경을 아무렇게나 적용해서 자신들의 입지를 강화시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변개된 성경, 성직자 제도, 세례, 사도신경 암송, 주기도문 암송, 건물을 마치 성전시하는 경향이 있고 비성경적인 전통을 준수하는 일들을 마치 성경적인 교리처럼 지금도 실행하고 있어요. 어디 지성전, 어디 지성전 이렇게 부르거든요. 건물을 지어놓고 지성전이 어디 있어요? 저나 여러분 같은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몸이 바로 성전이죠. 그래서 어디 교회를 지어놓고요. 본당은 어디고 지성전은 어디 어디 어디. 이게 잘못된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무, 무기물 재료를 지어놓으신, 죽은 무기물 재료를 지어놓으신 보인, 눈에 보이는 건물 안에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거듭난 성도들이 몸 안에 계시는 분이라 이것이에요. 자, 그래서 신실하고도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비성경적인 교리들을 철저하게 거부하니까 늘 다수에게, 다수에 의해서 이단으로 몰리고 말았고 고난과 역경을 받고 박해를 받고 죽임을 당하고 그랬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의 뿌리, 믿음이 진리에 뿌리 내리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진리의 편에 서기를 스스로 거부해온 것이에요. 이 개신교, 프로테스탄티즘이라는 개신교의 원래 의미는 로마 카톨릭의 비성경적인 전통과 관행들에 대해서 항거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인데, 현재의 개신교, 현재의 프로테스탄트는 아무것도 항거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항거하지 않아요.
오히려 친카톨릭 쪽으로 변질되고 동화되어 가고 있죠. 연합하고 있죠. 그들의 전통과 카톨릭의 전통을 구분하는 것은 이제는 그리 힘든 일이 아니에요. 왜? 거의가 비슷하니까. 로마 카톨릭과 보수주의자들과 자유주의자들을 하나로 묶는 가장 강력한 끈 중 하나가 바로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이에요. 저는 이제 감리교에서 오랫동안 있었는데 어느 담임 목사는 그런 적도 있었어요. 큰 집을 우리가 함부로 뭐라고 나무라서는 안 된다고. 큰 집이라고, 아예 큰 집이라고 그래요. 로마 카톨릭을. 그게 뭐예요? 감리교는 뭐예요? 바로 위에 카톨릭 성당이 있고 밑에 교회가 있었거든요. 작은 집이라 이거예요, 바로. 과연 구원받은 담임 목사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있는가? 나중에 지내놓고 보니까 성경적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지 않아도 칼빈주의나 알미니안주의나 은사주의나 아무 상관없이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을 고백한다는 전통으로 인해서 서로 연합한 것이에요. 교리에 관계없이 교단으로 세력으로 연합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이에요. 여러분들은 거기서 해방됐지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들. 극소수이죠, 여러분들은. 그러나 여러분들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서운해할 필요도 없고 섭섭해할 필요도 없어요. 왜? 하나님 편이니까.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편을, 진리의 편에 서 있는 소수를 다수로 여깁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진리의 편에 서 있는 소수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다수라는 것을 마음에 간직하시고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